안녕하세요. 여우애김밥 강릉 송정점 김동환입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여우애김밥 강릉 송정점 대표 와이프 권당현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
분식 쪽을 좀 알아봤었어요. 근데 여우애김밥 메뉴 구성이 제일 좋았어요. 요새 뭐 젊은 여성들, 주부들이 좀 본인의 먹는 거에 가치를 좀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. 거기에 조금 부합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, 저는 여우애김밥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교육을 받아 보니까 요리를 잘 못하는 사람들도 시스템에 맞춰서 맞게 레시피대로만 하면 잘 되더라고요. 그게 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안창살 스테이크 덮밥을 굉장히 맛있었고요. 스테이크 고기도 괜찮았고, 야채, 뭐 재료들이 굉장히 좋아서 와사비도 굉장히 좀 와사비랑 같이 먹는 게 굉장히 맛있었고, 역시 김밥, 뭐 키토 김밥이나 샐러드 김밥, 예, 그런 걸 굉장히 추천하더라고요. 예, 먹어보니까 맛있었고요. 네. 창업의 시작과 어떤 그런 과정에서 좀 자세히 좀 알려주셨었고요. 그리고 초보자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셔가지고, 저희는 뭐 걱정 없이 자신감이 좀 뿜뿜 하고 있습니다. 네. 인생 2막, 터닝 포인트에 대한 시점에서 또 여우애김밥을 선택했고, 또 후방에서 든든히 지원을 해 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저희는 현장에서 본사의 지원을 받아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강릉 영동 지역 1호점, 뭐 크게 보면 강원도에서 처음 이제 저희 매장이 오픈을 하잖아요. 좀 이 저희를 기점으로 뭐 그 밑에 밑에 동네에서 매장이 많이 생겨서 뭐 같이 그런 매장들과 상생할 수 있는 모험이 되는 그런 매장이 되고자 합니다. 네. 여우애김밥 강릉 송정점 화이팅!